어, 미술 시장이 성장하지 못하는 건 수요와 공급이 잘 안 맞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이제 경험을 쌓아가다가 이제 그 시장이 유입이 될 수 있는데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계단이 없는 거죠.
네. 네. 음. 네.
어, 핀즐은 어, 미술 시장을 성장시키는 이제 스타트업이에요. 그래서 이제 그러한 솔루션 중에 하나가 아닌 그림 정기 구독이고요. 핀즐은 그 독일어로 화풍이라는 뜻의 이제 단어에서 차용을 했고, 뭐 기본적으로 고객, 고객분들한테, 대중들한테 다양한 화풍을 제공하겠다.
네.
원래 그림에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인데, 뭐 무엇이든 어쨌든 뭐 계기가 있기 마련이더라고요.
네네. 네.
예, 그래서 저는 그 계기가 결혼이었고, 신혼집을 꾸미는 과정에서 그림을 좀 걸고 싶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고, 그림을 잘 모르니까 막 소장하고 이게 몇 년 뒤에 얼마가 되고 이런 것보다 당장에 이 그림으로 바뀌는 내 일상이 더 필요했던 거죠.
네. 음.
살다 보면 뭐 남들을 보고 이제 그들을 따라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. 근데 항상 중요한 건 이제 나한테 중심이 있고, 어, 가장 나다운 게 무엇인지를 찾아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, 어떤 문제를 정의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함에 있어서도 그 가장 가까운, 정말 그 문제를 효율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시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
음. 네.
누구든 이제 작품을 판매를 하고 뭐 누구든 구매를 쉽게 할 수 있는, 정말 취향이 없는 사람부터 정말 까다로운 사람까지 어, 다 포괄할 수 있는 그런 어, 하나의 뭐 마켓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.